1월 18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3장 6절부터 12절 말씀으로 열린 문과 닫힌 문이라는 제하의 말씀드립니다. 열린 문으로 다니시겠습니까? 아니면 닫힌 문으로 넘어 다니겠습니까? 열린 문으로 다니게 되면 형통할 것이고 닫힌 문 때문에 담을 넘나들어야 된다면 그건 도둑놈으로 오인되거나 넘다가 다리를 다치거나 바지가랑이가 찢어져서 험한 꼴을 겪게 될 겁니다. 그러니 열린 문은 형통함을 뜻하는 것이고 닫힌 문은 불통으로 인해서 답답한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빌라델피아 교회에 주시는 말씀인데요. 요한계시록 3장 7절 그 이하에 빌라델피아 교회의 사제에게 편지해라. 거룩하고 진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시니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고 말씀합니다. 빌라델피아 교회에게 왜 이런 형통함을 주셨을까요? 요한계시록 3장 10절 이하에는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내가 속히 올 텐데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고 말씀합니다. 빌라델피아 교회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이들에게 열린 문을 두어가지고 형통한 삶으로 인도하시겠다는 말씀이 아니고 뭐겠습니까? 그러니 가지고 있는 그 신앙을 굳건히 지켜 행함으로써 빼앗기지 말고 계속 성령께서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는 그 형통한 삶을 살아가라는 말씀입니다. 형통과 불통은 하나님의 권세 아래 인생의 삶이 있음을 나타내는 말씀입니다. 열린 문과 닫힌 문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22장 22절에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고 하는 이 말씀을 재차 인용한 겁니다. 이 말씀은 셉나와 엘리야김을 비교하시면서 셉나에게는 이사야 22장 17절 이하에 나 여호와가 너를 단단히 결박하고 장사같이 세게 던지되 반드시 너를 모질게 감싸서 공같이 광막한 곳에 던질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광야에 던져버려서 공같이 이리저리 굴러다니면서 이 발길 저 발길에 차이며 험악한 꼴을 당하게 될 거라는 그런 말씀하시는 것이고, 반면에 엘리야김에게는 셉나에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을 빼앗아서 그에게 주며 이사야 22장 20절 이하에 보니까 그날에 내가 hil기야의 아들 내 종 엘리야김을 불러 네 옷을 그에게 입히며 네 띠를 그에게 띄워 힘있게 하고 네 정권을 그의 손에 맡기리니 그가 예루살렘 주민과 유다의 집의 아버지가 될 것이며 내가 또 다윗의 집의 열쇠를 그의 어깨에 두리니 그가 열면 닫을 자가 없겠고 닫으면 열 자가 없으리라고 하는 형통의 복을 주셨던 겁니다.
그럼 어떤 자는 문이 닫히게 될 것이요, 어떤 에게는 문이 열리게 되는 걸까요? 셉나는 교만하여 하나님 뜻을 거역하고 제멋대로 행하며 권력을 휘두르던 인물이었습니다. 그에 반해서 엘리야김은 다윗 왕의 5대 손인 사람으로 히스기야 왕 때 국내 대신이었습니다. 그를 일컬어 예루살렘과 유다의 아버지라 일컬을 거라고 말씀하셨는데 그만큼 하나님 중심의 믿음을 가지고 있었던 존경받는 인물이었던 겁니다. 하나님 뜻대로 살았던 사람이지. 요약한다면은 주 뜻대로 행하는 이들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열린 문을 드나들며 형통한 삶을 살 것이고, 하나님 뜻을 거역하는 이들은 하나님께서 그 발걸음을 막으시기 때문에 막힌 담을 넘나들면서 어떻게 살겠어요? 그런 삶을 살게 된다는 말씀이지요. 창세기 39장 2절과 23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 애굽 사람 보디발의 집에 있었다고 하고, 또 지하옥에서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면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고 말씀하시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들은 열릴 문을 들고 나는 형통한 삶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인생의 삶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떤 자세로 살아가느냐, 그것이 결정짓는 겁니다. 요한 3서 1장 2절에도 사랑하는 자의 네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말씀하지 않습니까? 관건은 말이죠. 내 영혼이 잘되냐 못되냐 이 문제예요. 어떻게 하면 하나님 앞에 바르게 주 뜻대로 살아드릴까를 고심하면서 주를 기쁘시게 함으로 열린 문을 들고 나는 그런 형통한 삶을 살아가는 그런 이들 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입니다.